반갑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어, 저번에 제가 설교했던 말씀과 이어서 어, 연결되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나와 있는 내용 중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장면이죠. 그 장면 가운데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그 삶의 원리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말씀에 앞서 호사유피 인사유명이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이렇게 말하면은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 쉽게 얘기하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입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는 것이 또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 것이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호랑이가 죽었을 때 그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게 가죽밖에 없다는 거죠. 호랑이가 얼마나 큰지, 그 무늬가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지를 사람들은 호랑이가 죽고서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사람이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마지막 때에 임종 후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평가하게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의 이름만 들으면 인상을 찌푸리거나 불평, 불만이 나오거나 아이, 그 사람 잘 죽었네 이러면 그 인생은 잘 산 인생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 사람 보며 아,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먼저 데려가셨구나. 또 그 사람의 인생을 보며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지 라고 생각해야 좋은 인생 아니겠습니까? 한 사람의 인생은 그 마지막에 가서야 제대로 평가받습니다. 아무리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그 사람의 죽음이 임박했을 그때에 그 사람이 진정으로 평가받게 된다는 거죠. 인사유명이라는 말처럼 사람이 남길 것은 이름, 명예밖에 없지만 또 이 한자 성어에 함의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인생의 목표가 이 땅에서 잘 살아야 하는 것임과 동시에 인간의 유한함을 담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의 인생은 유한합니다. 끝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끝이 있는 인생을 어떻게 잘 살아야 할 것인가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고민해야 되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 유한한 인생을 잘 사는 건 어떤 삶일까요? 현실에 충실한 삶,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삶, 이웃을 돌아보고 보살피는 삶, 스스로 만족하고 행복함이 넘치는 삶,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겠지만 저는 이 유한한 인생을 잘 사는 방법을, 잘 사는 원리를 후회를 남기지 않는 삶이라고 정의해 보았습니다. 후회가 남지 않는 인생, 과연 있을까 생각이 되지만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며 어떻게 하면 후회를 남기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인가 함께 나눠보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끝인사로 남긴 말씀입니다. 바울은 사도로서 또 신앙인으로서 매우 강렬한 인상을 남긴 사람입니다. 그의 삶은 명확한 목표와 뚜렷한 비전이 잘 드러나 있으며 바울의 인생 목표와 그 삶을 통해 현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후회를 남기지 않는 방법이 무엇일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의 삶에서 후회를 남기지 않아야 하는 부분을 저는 복음의 부분으로 보았습니다. 특히나 복음이 무엇인지 또 내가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를 알게 된다면 우리도 바울처럼 복음의 빚진 자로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이 어디로 향해 가는지 너무나 잘 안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가는 모든 곳에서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갔으며 그 끝에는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에 힘썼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함께 본 본문 이십오 절인데요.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왕래하다라는 단어는 지나가다, 통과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으며 오늘 본문에서는 에베소 지역을 바울이 들렸을 때에 그들과 함께 거했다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쉬운 성경에서는 이를 여러분과 함께 있는 동안 줄곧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다라고 이 구절을 번역했죠. 하지만 더 이상 교류가 없음을 이야기하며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자신이 해야 될 일들을 어느 정도 정리하고 리더십을 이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인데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의 인생은 복음으로 시작해 복음으로 끝이 납니다. 또 그가 말하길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깨끗하다고 스스로 이야기하죠. 이것은 바울이 잘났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잘 보도록 하였고 생명을 살리는 복음이 자신의 삶을 살렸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써 복음의 빚진 자로서 잘 살았다는 겁니다. 그는 그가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최선을 다해 살았고 그 사람을, 사도 바울을 보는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했다는 것에 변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후회를 남기지 말아야 할 첫 번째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이 복음의 빚이죠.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사람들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를 주셔서 생명을 주셨고 유한한 생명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 주셨습니다. 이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전해졌고 새 생명을 얻은 우리는 이 생명이 흘러가도록 우리의 삶을 잘 살아야 하고 드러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 전도하는 것이 어렵다고 말하는 현실 가운데, 전도를 하기 굉장히 꺼려지는 이 현실 가운데 우리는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하는 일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사람들은 전도가 무익하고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전도하기 힘든 시대를 살고 있다고도 입을 모아 이야기하죠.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과 이 방법론을 생각하는 일은 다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근원적인 일이며 방법론은 그 다음 부차적인 문제라는 거죠. 전도는 예수님의 명령이며 새로운 생명을 얻는 모든 성도가 지켜야 되는 필수적인 사항이라는 겁니다. 효과적인 방법론들은 그 다음 문제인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스스로 구원할 수도 없습니다. 어떤 행동으로도 우리의 구원에 한치도 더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사람의 힘이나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인정하는 하나의 형태가 바로 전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지혜를 찾으며 그리스도인을 향해 미련하다고 손가락질하고 비아냥거릴 때 묵묵히 그 길을 가며 세상을 향해 생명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바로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미련한 방법을 통해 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깨달을 수 없는 지혜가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졌고 우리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스스로 깨달아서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또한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바울은 전도의 방법은 시기와 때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것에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전도의 방법을 고민할 때 물론 효율적으로 전도하고 많은 사람에게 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도를 하겠다는 그 마음, 중심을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을 전하는 것에 초점을 두며 살아가야 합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생명을 준 것 같이 우리도 생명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겁니다. 다만 그때는 하나님께서만 아시기에 누군가를 어떻게 변화시키는 것에 초점이 아닌 나를 통해 복음이 흘러가는 것에 초점을 맞춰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결심되는 이 순간이 되길 바랍니다. 살면서 후회를 남기지 않아야 되는 두 번째는 바로 복음을 들은 자의 삶입니다. 신앙생활이라고도 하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잘 믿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간다면 아마 우리의 삶은 복음의 매개체가 되겠죠. 누군가는 우리의 삶을 보며 신앙을 배웁니다. 교회 학교 학생들도, 교회에 온 처음 온 초신자들도, 또 지금 옆에 앉아있는 모든 성도님들도 나의 삶을 통해 신앙을 배운다는 겁니다. 때로는 나의 삶을 통해 도전받고 바른 길을 찾기도 하며 함께 신앙 안에서 성장한다는 거죠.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지칭했습니다. 그런 그의 인생은 어땠습니까? 뼛속부터 유대인이었으며 로마의 시민권자로 자라났고 그는 기득층, 기득권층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많은 것을 배웠고 익혔으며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른 지식을 알게 되었고 이로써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식들은 단순히 지식에서 그치지 않고 자신의 삶에 녹아들어 사람들을 가르치는 도구로 자신을 사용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그런 도구로 만드시고 빚으시고 사용하셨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에게 곧 그리스도의 공동체의 혼란과 분열을 가중시키는 자들이 침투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여전히 세상은 교회 내의 질서를 못마땅해 하죠. 이것은 지금이나 바울 시대나 동일합니다. 세상은 교회에서 가르치는 진리를 향해 명확하지 않다, 근거가 없다, 불가능하다, 허구적이다 등 다양한 지적들을 통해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또 교회 내 손익관계를 만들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분열시킵니다. 그 말씀이 삼십 절에 나와 있는데요. 또한 여러분 중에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전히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위협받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 내 분열을 조장하고 자신을 따르도록 음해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기에 미혹되어 다투기도 하고 분열에 동참하게 될 위기에 처하게 된 거죠.
그 시간들을 통해 사람들은 상처받고 고통받으며 서로를 불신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 분열을 멈출 수 있는 방법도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삼십일 절인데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삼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함께한 것도 아니고 밤낮 쉬지 않고 훈계했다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훈계는 권면의 의미를 담습니다. 그들의 삶이 바로 가도록 지도했다는 거죠. 바울은 에베소 각 사람을 눈물로 권면했습니다. 이 말을 다르게 보면 그들의 삶과 함께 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바울은 말로만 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에는 곧 신앙, 신앙생활이 들어있었고 그 신앙생활을 에베소 교인들과 함께 동거동락하며 눈물로써 그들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그는 참으로 진리를 가르치는 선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생이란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을 지칭하는 명사로 쓰이지만 한자 뜻 그대로 본다면 먼저 태어난 사람을 뜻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먼저 살아보고 경험해보고 세상의 지식이나 이치 따위를 가르쳐줄 수 있는 사람을 선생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면에서 바울은 참 선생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고 그대로 살았고 실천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사람들에게 가르쳤죠. 삶의 유혹 속에서 이겨내는 법과 삶의 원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는 명확하게 제시했습니다. 또 그의 인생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그의 삶이 성장하고 있음을 끊임없이 보여줍니다. 그는 매순간 하나님의 지식으로 발전해가는 자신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우리 함께 성장하자고 권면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에게 신앙이, 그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장성해 갔고 사람들에게 그 길을 제시한 모본이 되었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홀로 신앙생활하며 얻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 끌어주고 밀어주며 서로 도와주는 이 공동체 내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죠. 교회 각 지체, 특히 하나됨에 대한 부분을 언급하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하나의 목표를 향해 가는 교회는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어 성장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든 신앙생활은 공동체 내에서 가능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있었던 에베소 교회에는 분열과 다툼의 위기가 있었고 이것을 미연에 방지하고 삶의 원리를 알려줌으로써 에베소 교인들이 바로 갈 수 있도록 바울은 제시했다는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런데 교회에 오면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거나 소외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개인의 문제도 있겠지만 교회가 교회답지 못할 때 이러한 문제가 발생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원리나 방식들을 너무 강하게 교회에 적용하면 사람들은 상처받습니다. 세상에 통용된 냉철하고 차가운 방법들은 교회 공동체를 얼어붙게 만들고 갈라지고 나눠지게 합니다. 다 자기가 살아온 방식들을 교회에서 추구하게 되면 이러한 문제가 발생된다는 겁니다. 교회는 내 삶의 방식을 추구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삶에서 체득해가며 함께 격려하고 나아가는 곳이 교회라는 곳입니다. 만약 내가 배웠다면 옆 사람에게 가르쳐 주려고 애쓰지 않아도 내가 그렇게 살면 옆 사람도 그렇게 살게 된다는 거죠. 내가 잘 살면 옆 사람도 잘 살게 됩니다. 바울은 사나운 이리가 공동체로 들어올 것을 경고했고 당시 거짓 선지자들이 교회 내로 침투했다는 것을 바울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른 기준, 바른 원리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삶으로 체득할 수 있도록 그들의 삶에서 함께 삼 년을 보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로를 돌아보며 신앙으로 함께 가는 시간, 교회만 왔다가 가는 신앙이 아닌 후회 없이 신앙생활을 함께하며 동거동락하는 시간이 필요하는, 우리가 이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로 살아가는 삶에서 후회를 남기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 다른 말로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가 내 일상에도 영향을 주는 것을 뜻한다는 거죠. 저는 이것을 신앙과 삶의 일치라고 정의해 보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일상을 다른 사람에게 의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바울은 다른 누구의 것도 탐하지 않았고 도리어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자신의 삶을 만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금전적인 부분을 충당했고 도리어 약한 자들을 도우며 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바울의 행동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기초했다고 고백하죠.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것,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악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좋은 말을 한 게 아니라 바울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바로 이해한 것에 기초하여 이야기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새 계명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함은 곧 예배의 형태로 나타나고 이웃을 사랑함은 일상에서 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아보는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외우는 주기도문을 보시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며 그날 주시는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매일매일 오늘 먹을 양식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라는 고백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신뢰했다면 우리의 미래를 향해 무언가를 쌓거나 욕망을 표현하진 않았을 것입니다. 또 이러한 고백들은 물질이나 재산에 대한 과도한 욕심을 막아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풍족하고 넉넉하게 살길 바랍니다. 저 역시도 풍족하고 넉넉하게 살길 바라죠. 부족함 없이 안락하고 안정적인 일상을 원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자칫 노동을 하지 않고 재물을 바라는 욕심으로 발전될 위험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거나 강탈하는 것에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또 타인의 손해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강하게 추구하며 잘못된 모습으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어, 조금 있으면 설 명절이 다가옵니다. 어느새 어른이 되어버린 우리들은 자녀나 조카, 손주들에게 세뱃돈을 주게 되죠. 그렇다면 성도님들은 세뱃돈을 얼마 정도 주십니까? 어, 저 어렸을 때는 천 원 정도 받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엔 천 원이 돈이 아니라고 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여 천 원 주면 도리어 어, 조카가 용돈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어, 세뱃돈을 준비하는데 어, 저 역시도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어, 제 자녀에게 주는 거지만 준비했습니다.
네, 요즘에 세뱃돈을 단순히 돈으로만 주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현금이 아닌 주식이나 가상화폐로 어, 세뱃돈을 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한 증권회사에서 어, 청소년 삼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삼백 명 중 오십팔 퍼센트, 약 열 명 중 여섯 명 정도가 세뱃돈을 주식으로 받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미래를 향한 투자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주식을 갖고 있으면 나에게 어떤 이득이 올까? 내가 이 주식을 통해서 어떤 큰 부를 누릴까? 사람들은 생각한다는 거죠. 이 시대 사람들의 관심은 오직 미래를 향한 투자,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불투명, 불투명한 미래를 조금 더 명확하게 보고자 하는 욕망에서 기초합니다. 사실 이건 재물뿐만 아니라 공부를 하는 것도, 친구를 사귀는 것도, 좋은 대학에 가는 것도, 좋은 직장에 취업하는 것도 모두 미래를 준비하기 위함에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옳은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 역시 아직은 어리지만 두 아이의 아빠로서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 무엇을 가르칠까? 어떻게 가르칠까? 또 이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잘 개발할 수 있을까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죠. 다만 저는 이 아이들이 성공하기 위해 이것들을 배우길 원하지 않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집에 살기 위해 무엇인가 익히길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두 자녀가 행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고 맛봄으로 주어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받은 것이 있다면 응당 이웃을 향해 나눠줄 수 있는 넉넉한 사람이 되길 바라고, 하나님을 먼저 알고 신뢰하며 의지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이웃에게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고등부 친구들에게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고등부 친구들에게 인생의 목표, 꿈, 비전이 무엇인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인생의 목표를 직업으로 삼지 마라. 그 직업은 하나의 통과, 통과점일 뿐 인생의 끝은 직업이나 학교, 직장에서 끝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해 주었냐면 사람이 무엇을 행하는가가 중요한 거지 그 직업이 그 사람을 만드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대로 삽니다. 살아가야 합니다. 자신이 가진 비전을 끊임없이 행동으로 실천해가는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말한 이유는 세상은 여전히 탐욕적이고 이기적이며 이것들을 추구하며 살아야 한다고, 성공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치관이 굉장히 흔들릴 것이라고 판단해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성공은 무엇입니까? 성공은 재물이나 명예 유무가 아닌 행복의 기준을 삼아야 하고, 이 행복은 오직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참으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음을 저는 고등부 친구들이 알기를 바랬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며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낭만적이다, 이상적이다, 불가능하다. 여전히 사람들은 이것들을 보며 실현할 수 없는 이야기, 이상적인 이야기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이상적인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겁니다. 제가 아직 어마어마한 부를 가져보진 않았기 때문에 경험담을 말씀드릴 순 없어서 성경의 한 인물을 소개하며 어마어마한 부와 명예를 누렸던 그 사람이 했던 한 마디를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미 우리가 전도서 말씀을 묵상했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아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누려보니 하나님이 없는 부와 명예는 자랑할 것이 못되고 헛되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바울의 고백도 하나님이 없는 삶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아니라면 다 헛되다고, 의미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상에서 만족함을 누리고 도리어 이웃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삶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가능하다는 반증이기도 하죠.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입니다. 다만 누구나 태어나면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는 사람은 없습니다. 많은 교육과 배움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되고 그 알게 되는 과정들을 통해 후회 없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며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의 통로로 사는 것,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신앙이 전수되어 다음 세대가 바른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신앙생활 하는 것, 마지막으로 하나님 주신 삶의 원리를 바르게 알아가는 성도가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하며 이 시간 결단하고 오늘부터 그렇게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